지금 낚시를 해보기 위해 수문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지금 수로 제일 최하류에 위치한 수문에 와 있고요. 뒤쪽에는 바다가 위치해 있습니다. 원래 저수지 출조를 계획했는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서 수로로 포인트를 변경했습니다. 지금 해가 지고 있는 관계로 서둘러서 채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 세팅이 생각보다 좀 늦어졌습니다. 줄 라인도 다시 묶고 또 캐스팅 잘못해가지고 <laughs> 다시 던지고 그러느라 좀 늦었는데, 캐스팅하는 도중에 오른쪽에서 두 번째 낚싯대가 한번 처박는 입질이 있었습니다. 약 수로 가운데 쪽으로 공략을 했는데 가지채비고요. 약간 좀 떠있다 보니까 붕어나 잉어일 수도 있는데 쳐박고 나서 계속 입질을 했었습니다. 그 후로 입질을 놓고 지금 제일 왼쪽에 깔짝대는 입질을 지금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. 당기는 걸 봐서는 왼쪽에 돌밭이거든요. 장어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살짝 계속 당기고 있네요. 좀 기대가 됩니다. 왼쪽 4대는 좌측으로만 이렇게 당겼고요. 우측 3대는 중간 정도까지만 던졌습니다. 그리고 한 대 더 필 계획인데 그 한 대는 최우측에 던질 계획입니다. 확실히 폭우가 쏟아지고 이제 물이 내려오는 중이라 그런지 가운데, 오, 점점 입질 세집니다. 오, 당깁니다. 장어 같습니다. 걸렸다. 걸렸다. 메기가 걸렸습니다. 좀 기대가 됩니다. 있다. 에이씨. 민들군이야 설마?
장어네. 오, 뭐야. 걸었다. 있다. 장어다. 아이, 또. 안돼, 새끼야. 왼쪽에서 네 번째도 입질. 세진다. 세집니다. 예. 걸렸다. 예. 장어 세 마리째. 장어 세 마리째 <laughs> 나왔는데 지금 끼었습니다. 오! 네, 왼쪽에 두 번째 입질. 오! 있다. 네, 장어 네 마리째 나왔습니다. 아이고, 또 코네, 또 코. 네, 왼쪽에서 네 번째 입질. 오른쪽에서 두 번째도 입질. 걸려 있는 것 같은데? 걸려 있는 것 같은데? 있다.
5마리째 나왔습니다.